여호수아 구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새 번역으로 읽도록 하는데요. 앞에 있는 화면 보시면, 어, 참고가 되겠습니다. 여호수아 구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 한번 천천히 읽어보도록 합니다. 여호수아는 그들을 보호하기로 결정을 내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들을 죽이지 못하게 하였다. 바로 그날로 여호수아는 그들을 회중을 섬기고 주님의 제단을 돌보는 종으로 삼아 나무를 패고 물을 깃는 일을 맡게 하였다. 그들은 오늘까지 주님께서 택하신 곳에서 그 일을 하고 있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주를 위해 살 기회를 주다. 그렇게 제목을 한번 잡아보았습니다. 주를 위해 살 기회를 주다. 구 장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가나안 족속들이 한 부류는 연합군을 형성을 해서 이스라엘과 전쟁을 준비합니다. 헷, 아모리, 가나안, 그리고 브리스, 히위, 여부스 족속 이렇게 됩니다. 근데 그들과는 다르게 이제 큰 성읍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과 싸우기를 선택하지 않고 그들과 화친하는 방법을 선택합니다. 기브온 족속이죠. 근데 그들의 방식은 속이는 방식이었습니다. 속이는 방식. 그래서 기브온 족속이 자신들이 그 속이는 방식을 가지고 여호수아를 만나게 되고 또 그를 만남으로 여호수아를 속이게 되고, 그리고 여호수아는 속아서 결국 그들을 이스라엘의 일원으로 받아들이게 되죠. 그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를 보면서 또 이 연합군과 기브온 족속이 자신들이 살기 위해서 어떠한 방식을 선택할 때에 그 모습을 보면서 저는 그런 생각이 좀 잠깐 들었습니다. 물론 제가 여러분들에게 새벽 말씀이라고 녹음해드린 그 말씀에 다 사실은 나와 있는 것들인데, 저는 어, 여러분들이 반복해서 들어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제가 설교를 잘하는 게 목표가 아니고 잘 설명하는 게 목표니까요. 아, 한때 한국교회를 강타했던, 그리고 지금도 역시 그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는 그러한 신앙의 원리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이제 저 때에는 이제 긍정의 삶이라고 해서 조엘 오스틴이라고 하는 사람이 쓴 책이었습니다. 또 바람의, 바라봄의 법칙, 잘 되는 나, 그리고 우리 교회에서, 아, 우리 교회가 아니라 우리나라에서 오래전부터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쳤던 뭐 사차원의 영성, 삼박자 축복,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원한다. 뭐 이런 말씀이죠. 그거에 근거해서 삼박자 축복, 예, 그러한 신앙의 원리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유행은 더 나은 생활, 더 나은 삶을 욕구하는 우리의 욕망과 아주 긴밀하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예, 그 모든 것들이 다 어, 간절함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아실 겁니다. 예. 제가 그것을 옳으냐 그르냐라고 하는 잣대를 가지고 그냥 정죄하려고 하는 얘기는 아닙니다. 그것이 우리의 인간이 가지고 있는, 또 여러분이 제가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욕구라는 얘기예요. 우리는 모두 간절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문제, 어떤 일, 어떤 상황에 맞닥뜨렸을 때 그것이 나에게 좋은 방향으로 해결되기를 우리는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또 그렇게 해결되면 굉장히 좋아하죠. 그것이 우리의 본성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기본적인 욕구이고 본성의 방향을 우리는 간절함이라는 말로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간절함이 본능이라고 하는 것이 가리키는 방향으로 그대로 가면 우리는 그것을 그 방향으로 제어하지 않고 그냥 놔두면 짐승 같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본능대로 사는 사람, 그 사람을 우리는 짐승과 같다 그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 본능의 올바른 방향을 주기 위해서 우리는 교육도 하고 훈련도 하고 올바른 가치관을 가르치기도 하고 그렇게 합니다. 그렇게 해서 살아가는 사람을 우리는 도덕적인 사람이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도덕적인 사람이 되는 것을 자부합니다. 그렇게 살기를 원하죠. 아, 그래서 어이구, 다 나. 우리는 그 이 기브온 사람들을 볼 때, 그들이 살기 위해서 보여준 그 모습을 볼 때, 그들의 간절함으로 살기 위해서 속였단 말이죠. 어쩌면 그들은 그들의 본능에 가장 충실한 모습이었을 겁니다. 어쩌면 우리도 삶과 죽음의 순간에 서 있다면 속일 거예요. 저도 자신 못하겠습니다. 예, 속일 것 같습니다. 살고 싶으니까요. 우리의 본 모습이라 이거죠. 그것은 배울 필요도 없고요. 그리고 더 연구할 이유도 없어요. 그냥 우리의 간절함이, 본능이 이끌어주는 대로 그냥 가면은 그렇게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그냥 놔둬도 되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두 번째, 교회가 이 간절함이라고 하는 것, 네. 이것을 신앙의 원리로 가르치기 시작한 것에서 문제가 생기기 시작한 거죠. 예. 물론 그 안에는 나름대로의 신학이 있고 또 나름대로의 성경의 근거들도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러한 것을 신앙의 그 간절함이라고 하는 것만을 신앙의 원리로 받아들여서 교회가 가르쳤을 때 기복주의로 가게 되고 성공주의로 가게 되고 또한 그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번영신학이 등장하게 되고 그리고 그 끝에 서 있는 하나님은 결국 돈이 되게 됩니다. 구약 성경에서 언제나 하나님과 대척점에 있는 존재가 있습니다. 가나안 족속들도 그들이 섬기고 있는 신이 있었어요. 바알과 아세라 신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바알과 아세라 신의 이름은 풍요의 신입니다. 돈의 신이에요. 돈의 신. 하나님은 언제나 이 바울과 아세, 바알과 아세라 이 신을 배격하셨습니다. 그것은 가짜 하나님이라고 했습니다. 우상이라고 얘기했다는 거죠. 근데 우리는 우리의 신앙의 방향과 그리고 우리의 신앙을 그쪽으로 자꾸 끌고 가는 거죠. 그것을 신앙의 원리로 가르쳤다는 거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에서 우리는 연합군으로 목숨을 걸고 싸우려고 하는 그들과 또 속여서라도 살고자 하는 기브온 사람들을 보면서 오늘 그들의 삶을 본받고 그들에게서 교훈을 얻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과 약속으로 살아가려고 하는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했는지를 발견하고자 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오늘 말씀의 이유인 겁니다. 아, 기브온 사람들이 온갖 속일 수 있는 빵도 막 다 굳은 거, 신발도 다 해진 거, 옷도 다 오래된 거, 그래서 막 멀리서 왔다고 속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깜짝 속아 넘어가 버렸네요. 속아 넘어가고 난 다음에 조금 있다가 조금 더 가다 보니까 바로 기브온 사람들이 사는 곳이 나오는 거예요. 속았구나, 아차 싶었죠. 여호수아는 기브온 사람들의 속임수에 그대로 넘어갔습니다. 어둠의 자식들이 빛의 자녀들보다 훨씬 지혜롭다고 <laughs> 말하는 것처럼 예, 그들에게 속아 넘어갔습니다. 예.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예, 예수 믿으면 모든 것이 다 잘 되고 모든 것을 성공할 것 같지만 예, 꼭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에게 속았습니다. 예. 아이고. 그들에게 속았습니다. 속았는데 아, 그 속았음을 깨닫고 그 후에 그들은 어떤 대처를 했는가? 속았으니까 이놈들 우리를 속였어 하고선 보복을 했느냐? 과연 그 대처가 궁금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이 본문에서 봐야 할 내용이 바로 그거예요.
세상 모든 사람들은, 그리고 여러분과 저는, 그리고 배우든 배우지 않았던 우리는 본능적으로 간절함으로 사는 방법을 알아요. 근데 간절함으로만 사는 방법이 아니라 거기에 그것이 신앙의 방법이라고 부추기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삶의 방식을 선택했는가, 그거를 우리는 배워야 된다는 거죠. 그것이 우리에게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당연히 안 맞죠. 본성하고 안 맞으니까. 네. 오히려 잘 된다고 말하는 것이 우리에게는 더 맞고 즐거울 수 있어요. 옛날에 저의 설교는 위로하고 잘 될 것이라고 얘기하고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것이라고 얘기하고 하나님이 해결해 줄 거라고 전 그렇게 설교했었어요. 예전에는. 그런데 성경을 더 깊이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그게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돼요. 예수 믿는다고 늘 성공하고 실수도 없고 올바르고 그리고 완벽하고 사기도 안 당하고, 여러분 그러나요? 그러지 않습니다. 예수 믿어도 그렇게 됩니다. 사기 당하고 오히려 예수 믿는 사람들이 더 잘 사기 당하는 것 같습니다. 좀 순진해요. 예수 믿는 사람 어리숙하고 좀 순진해가지고 사기도 잘 당하고 믿기도 또 잘 믿어요. 예. 그것만 봐도 기복이나 성공이나 번영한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라는 가르침이 약간 오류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금방 알 수 있어요. 사실 뭐 제 삶이나 여러분 삶을 봐도 알 수 있지 않습니까? <laughs> 예. 그 번영신앙의 기준을 보면 여러분은 그리 하나님의 뜻대로 산 사람이 못 되는 거예요. 여기 최소한 한 십억쯤은 갖고 있어야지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 다음 그들이 만약에 세상에 속였을 때, 그리고 그들이 잘못된 길에서 넘어졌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보복해야 되는가? 더 처절하게 그들의 방식으로 처절한 보복을 하고 눈에는 눈, 이는 이, 예, 동해 보복법이라고 합니다. 동일한 해를 받은 만큼 그들에게 대가를 받고 보복하는 것, 이게 동해 보복법이에요. 왜 이렇게 했느냐? 아, 만약에 여러분 누군가가 여러분의 팔을 분질렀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여러분 팔만 분지르겠습니까? 저는 팔다리까지 다 분질고 <laughs> 예, 돌로 머리를 쳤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걸 가만두겠습니까? 예, 사람의 본성은 받은 만큼 갚아주지 않습니다. 배로 갚아줍니다. 배로. 그러니까 그러지 말고 받은 만큼만, 그 대가만큼만 받으라는 거죠. 이게 구약의 최소한의 윤리였습니다. 법이었고.
자, 이스라엘 백성은 어떻게 했을까요? 보복했는가? 아니요, 그러지 않았습니다. 이 원리를 따라서 그들은 하나님 앞에 상황을 정리합니다. 첫 번째, 이스라엘은 자신들의 잘못이 무엇이었는지를 확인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인정합니다. 십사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할지를 주님께 묻지도 않은 채 그들이 가져온 양식을 넘겨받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신들이 하나님께 묻지 않았다는 것을 확인합니다. 아, 우리가 잘못했구나. 두 번째는요, 그렇게 그들이 속임수를 가지고 와서 우리가 하나님께 묻지 않고 잘못된 선택을 했는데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신들이 책임을 지는 선택을 합니다. 자신이 책임을 감당합니다. 그래서 그 대가를 기꺼이 감당하는. 십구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지도자들이 온 회중에게 말하였다. 우리가 주 이스라엘 하나님의 이름을 두고 그들에게 맹세하였으므로 그들을 해칠 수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맹세했으니까 그들을 해쳐서는 안 된다. 그들이 우리에게 한 것은 속임수였지만 그렇다고 해도 우리가 그들을 해쳐서는 안 됩니다. 왜? 우리가 그렇게 선택했고 하나님 앞에 그렇게 약속했으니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잘못을 확인하고 인정했고, 그리고 그 다음 그들이 자기가 해야 되는 책임을 감당합니다. 기브온 사람들에게도 똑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요구합니다. 같은 방식이죠. 그들에게 같은 과정을 통해서 말합니다. 첫 번째, 너희들 잘못했다 얘기합니다. 잘못을 확인하고 인정하게 만듭니다. 바로 이십이 절이죠. 여호수아가 그들을 불러다가 말하였다. 당신들은 우리 가까이에 살면서 어찌하여 아주 멀리서 왔다고 말하여 우리를 속였소? 라고 묻습니다. 당신들이 우리를 속였다라고 그 잘못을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예. 그리고 두 번째, 그들이 책임을 감당하도록 합니다. 그것이 이십삼 절입니다. 이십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들이 이렇게 우리를 속였기 때문에 당신들은 저주를 받아서 영원히 종이 되어 우리 하나님의 집에서 나무를 패고 물을 깃는 일을 하게 될 것이요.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들은 우리를 속였소. 잘못했소. 그러니 당신들은 일을 하게 될 것이요. 회중을 위해서 일을 하게 될 것이고, 그리고 주님을 위해서 일을 하게 될 것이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바로 책임을 감당하도록 요구하는 거죠. 대가를 치르게 합니다. 그 대가를 책임지게 하는 거죠. 여러분, 다윗이 밧세바를 간음합니다. 목욕하는 여자를 보고서 자기 아내로 삼죠. 그 남편을 죽게 만듭니다. 우리아를 죽게 만듭니다. 그리고 애, 알을, 알을 갖게 되죠. 아이를.
그런데 그 아이가 죽게 되죠. 다윗이 하나님 앞에 용서를 빕니다. 잘못했다고, 잘못했다고. 하지만 결국에는 그 아이가 자신의 죄 때문에 죽게 되는 겁니다. 그 죄의 대가를 그는 받았어야만 됐어요. 우리가 살면서 부모 자녀 관계도 그렇습니다. 예. 부모는 무한 책임과 무한 사랑으로 자녀를 대하죠. 그런데 때로는 자식의 모든 삶을 부모가 책임질 수 없습니다. 예. 제가 얼마 전에 유튜브를 봤는데 거기에 노년이 불행한 어르신들의 모습이 나와요. 평생을 살았는데 칠십, 팔십을 살았는데 고시원에서 살고 있는 거예요. 그냥 요만한 한 평짜리인가 몇 평짜리인가 모르겠습니다. 두 평, 세 평 되겠죠. 거기에서 공동 화장실을 쓰며 혼자서 평생을 사시는 거죠. 그 이유는 평생 자신이 준비하고 벌었던 모든 것을 자녀에게 다 투자한 겁니다. 뭐 사고를 쳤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뭔 실패를 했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모든 것을 다 자녀에게 준 겁니다. 때로는 부모가 모든 것을 책임질 수 없습니다. 저도 부모예요. 저도 자신 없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저도 자신 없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하지만 기억해야 합니다. 부모도 자식을 다 책임질 수가 없습니다. 자기의 일은 자기가 책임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 책임을 감당해야지만 그 상황을 벗어날 수 있는 거죠. 이스라엘도 똑같은 방식으로, 기브온도 똑같은 방식으로 잘못을 확인하고 회개하고 그리고 그 다음 자신의 책임을 감당합니다. 보복하고 죽이고 더 잔혹하게 니들이 우리를 속였어 하고선 다 뒤집어 엎지 않았습니다. 책임집니다. 그들이 자기들 안에 들어오는 것이 불편했을 수 있을 겁니다. 그러잖아요. 딴 사람이 들어오면은 그 적응하는 거 참 불편하잖아요. 사는 것도 불편하고. 네, 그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들이 속였지만 들어온 그들에게 책임을 요구하고 또 한 가지, 그들도 주를 위해 살 수 있도록 기회를 주었다는 겁니다. 이것이 정말 중요한 겁니다. 그들도 주를 위해 살 수 있도록 기회를 주었다. 이십칠 절 말씀 바로 그겁니다. 바로 그날로 여호수아는 그들을 회중을 섬기고 주님의 제단을 돌보는 종으로 삼아 나무를 패고 물을 깃는 일을 맡게 하였다. 그들은 오늘까지 주님께서 택하신 곳에서 그 일을 하고 있다. 그렇게 말합니다. 오늘까지도 주님께서 택하신 곳에서 그 일을 하고 있다. 그렇게 말합니다. 보복하고 회피하고 떠넘긴 것이 아니라 그들이 더 나은 길을 갈 수 있도록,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도록, 그들이 함께 사는 길로 갈 수 있도록 주님을 섬기는 기회를 그들에게 준 거예요. 물론 여기에는 여호수아는 뭐 저주라고도 <laughs> 얘기했고요. 예, 그들이 몸으로 하는 노동이 힘들 겁니다. 하지만, 하지만 주님을 섬기는 일, 주님께서 택하신 곳에서 그 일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그 일이, 그 말이 과연 저주라고만 할 수 있는가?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을 좀 이렇게 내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요. 우리 속에 내가 살아온 본성의 방향을 주님의 방향으로 바뀌는, 바꾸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예배 시작하기 전에 어떤 분과 잠깐 앉아서 이야기를 했는데, 삶을 살다 보면 내가 살아오는 방식을 바꾸는 것이 참 어렵다, 그런 얘기를 하셔요. 예, 맞습니다. 동의가 돼요. 저도 그러니까요. 그런데 그 본성의 방향을 계속 평생의 걸음을 통해서 주님의 방향으로 바꾸며 살아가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삶의 변화, 생각의 변화, 정신의 변화. 그래서 예수님의 정신을 자꾸 따라가는 거예요. 아간 어떻습니까? 아간, 우리하고 정말 닮았습니다. 갖고 싶은 거 보면 얼른 손이 나가고요. 그거 마음에 남아가지고 계속 아깝고요. 그러나 아간은 나만 사는 선택을 했죠. 나만 사는 방향으로 살다가 죽은 사람이죠. 아, 이번 주에 제 핸드폰에 문자가 하나 왔습니다. 삼일절 연합 예배 집회가 있다고 문자가 왔습니다. 그 춘천 기독교 연합회에서 <laughs> 문자가 왔어요. 그래서 제가 답장을 보냈습니다. 코로나십구가 끝나지 않았습니다. 재고해 주십시오. <laughs> 했더니 답장이 왔습니다. 임원진에서 결정해서 진행 중이기 때문에 재고하기가 어렵습니다. 이해해 주십시오. 그래서 다시 답장을 보냈습니다. 내가 문자를 보내는 것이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걸 알지만 빛과 소금으로 사는 것이 무엇인지 좀 더 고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보냈습니다. 에, 참 마음이 좀 씁쓸하고 좀 그랬습니다. 예. 저는 어, 여러분에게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설교를 합니다. 근데요, 어떤 책을 보니까 그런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설교에 중독되면 안 된다. 그런 얘기가 <laughs> 나오더라고요. 이상한 얘기죠. 그 말은 무슨 얘기냐면 우리는 설교를 듣고 그 설교를 깨닫고 그리고 그것에 때로는 만족하기도 하고 또 뭔가를 배우기도 하고, 근데 그것에 내 신앙생활의 모든 것이 함몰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핸드폰을 사용하면 그 핸드폰에 내 삶의 모든 것이 함몰되기도 하잖아요. 그렇죠? 아이들이 그 게임에 빠지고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그거 없어도 내 삶은 여전히 진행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설교에 중독되지 말래요.
저는 설교를 잘하는 것이 목적이 아닙니다. 아까 얘기했듯이 설교를, 성경을 잘 설명하는 것이 제 설교의 목표예요. 네, 잘 설명만 하면 돼요. 그러면 무엇을 바라느냐? 제가 간절히 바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매주마다 성경을 읽으면서 그 말씀을 만나고 또 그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이 읽은 것을 통해서 깨닫기를 원하고, 근데 성경을 깨닫는 방식을 제가 설교하는 것을 통해서 아, 성경을 이렇게 보는 거구나 라고 깨달을 수 있으면, 배울 수 있으면 저는 만족하겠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내 본성의 방향이 아니라 주님의 방향을 배우면서 살아가는 겁니다. 두 번째입니다. 예수의 정신은 나도 살고, 아니 나도 그리고 너도 주를 위해 살 수 있는 기회를 주는 삶이에요. 그게 예수의 정신입니다. 저는 어, 여러분을 만나서 인생이 자꾸 넓어지고 더 깊어지고 커지는 것 같습니다. 물론 여러분도 저를 만나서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예. 제가 지난주에 교회의 모든 일을 결정할 때 가장 불편하고 연약한 분을 기준하면은 문제될 것이 없다, 뭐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분을, 그분들을 되게 많이 도와준 것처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사실은 아니에요. 그분들이 저를 가르쳐 준 거예요. 저를 알게 해준 거예요. 저는 살면서 지금까지 장애를 가지신 분들이나 어떤 불편함을 느끼고 있는 삶을 사는 분들이나 그런 분들에 대한 생각이 없었어요. 아예 몰랐어요. 여러분, 정상인과 뭐 장애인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요즘은 바뀌었어요. 장애인과 비장애인이라고 그럽니다. 아시는가 모르겠습니다. 제 삶에는 그런 삶이 없었어요, 아예. 그런데 이곳에서 그들을 보게 되고 그것을 배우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제 삶을 그만큼 가르쳐 준 거죠. 넓어진 거죠. 저는 예수의 정신은 나도 그렇고 너도 그렇고 주를 위해 살 수 있도록 기회를 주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저에게 더 넓게 살 수 있는 못 보던 것을 보게 하는 기회를 줬고, 저는 여러분에게 그런 기회를 주고 싶습니다. 주를 위해 살 수 있는 기회를 주는 삶. 어, 지난주에 또 여선교회 <laughs> 회장님께 편지를 하나 받았습니다. 저희 침례교. 예, 손으로 쓴 글씨 그 편지길래 한번 꺼내서 읽어봤습니다. 예, 거기에 여러 내용이 있었는데 이런 내용이 있어요. 코로나로 어려운 세상이지만 그래도 복음을 위해 해야 할 일이 여전히 남아있으니 최선을 다해보렵니다. 이렇게 쓰셨습니다.
이 편지 내용을 보고선 제 마음에 깊이 남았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너무 어려운 세상이지만 복음을 위해서 해야 할 일이 아직 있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제 마음에 깊이 남았습니다. 제 고민이 요즘 그거거든요. 난 앞으로 뭘 해야 되지? 이제 뭘 준비해야 될까? 그냥 이대로 이렇게 계속 머물러 있으면 될까? 그렇다고 또 뭘 하고 뭐 그러는 것도 조심스럽습니다. 또 마당에 제가 나가 있으면은요, 예전에 사람들 보면 인사하면 인사를 받았어요, 사람들이. 근데 이제는 사람들이 인사를 안 받아요. 예. 오히려 이상하게 쳐다보고 가기도 하고요. 예. 교회를 보는 눈이 예전과 달라졌어요. 얼마나 민망한지 몰라요. 안녕하세요 했는데 <laughs> 안 받아요. 예, 민망해요. 음. 제가 차를 타고 이렇게 가다가 저기 동부시장인가요? 전통시장 그 지나가는데 횡단보도 쪽에서 신호 걸려서 서 있는데 무슨 소리가 막 들리는 거예요. 그리고 막 야유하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기도 하고 뭔가 하고선 창문을 내려봤어요. 그랬더니 잘 들어봤더니 한 여자분이 그 신호등 앞에 서가지고 막 얘기하는데 이제 전도자지요. 설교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설교하는데 옆에서 너나 잘해라 막, 막 이런 얘기도 나오는 것 같고, 예. 그런 방식이 세상이 혐오하는 기독교의 모습이죠, 사실은. 예. 예. 저도 옛날 같았으면 아유 저렇게 하면 안 되는데 그랬을 겁니다. 근데 그날은 조금 달랐어요. 그럼에도 한 가지 남은 것, 물론 그런 방식을 가지고 한다는 것은 조금 시대와도 맞지 않고 또 일방적인 거죠. 그렇긴 하지만 그런데 제 개인적으로 마음에 남은 것은 뭐냐면 그럼에도 그는 무엇인가를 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무엇인가를 하고 있다. 나는 무엇을 해야 될까? 나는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물음이 계속 던져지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말씀을 보고선 다시 한번 깨닫게 된 거죠. 어떻게 해야 할까가 아니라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할까를 물어야 되는 거구나. 내가 무엇을 해야 할까가 아니라 어떻게 기회를 주는 삶을 살아야 될까? 무엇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정말 중요하구나. 근데 그 삶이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했던 것처럼 주를 위해 살 수 있는 기회를 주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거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정신을 따라서 주를 위해 살 수 있는 기회를 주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오늘 이스라엘이 기브온에게 주를 위해서 살 수 있는 기회를 준 것처럼 우리는 그렇게 살아야 된다는 거죠.
나도 살고 너도 사는 살리는 삶, 그것이 하나님이 함께하는 삶이고 또 그 삶을 사셨던 분이 예수님이고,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정신이 바로 주를 위해 사는 기회를 주는 것이었고, 그래서 저는 예수 믿는 게 뭐냐라고 물으시면 이렇게 대답합니다. 예수 믿는 건 기회를 얻는 거다. 사는 기회, 다르게 살 기회, 그리고 다르게 살게 할 기회. 저는 그렇게 얘기합니다. 오늘 이 말씀처럼 여러분의 삶이 주를 위해 살 기회를 주는 그런 예수님의 정신으로 사는 그런 복된 삶이 되길 바랍니다. 우리 서로에게 이렇게 한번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은 주를 위해 살 기회를 주는 사람입니다. 우리 서로에게 한번 그렇게 인사. 당신은 주를 위해 살 기회를 주는 사람입니다. 당신은 주를 위해 살 기회를 주는 사람입니다. 나도 헷갈리네. <laughs> 주를 위해 살 기회를 주는 사람입니다. 예. 뭐 물론 아닙니다. <laughs> 그렇게 잘 못 살아요. 예. 그렇게 잘 못 사는데 말이라도 일단 한번 해보자고요. 그러면 한두 번 그렇게 살지 않겠습니까? 예. 예. 주를 위해 살 기회를 주는 사람으로 삽시다. 감사합니다. 기도.